그래서 소류구 가는 버스 타는 티켓을 사야 돼요. 소류구 가는 버스 9127D번 탈 거예요. 네. 동강 페리 터미널로 가는 버스 탔고요. 이걸로 한 1시간 정도 타고 가야 돼요. 거기서 다시 페리를 탈 겁니다. 여기 미리 티켓 구매한 거 여기서 교환합니다. 네, 여기 이제 우리가 타고 갈 페리인데, 와, 멀미약을 먹었더니 어찌나 졸리던지요. 너무 졸렸습니다. 네, 페리 탔고요. 지금 소류구 도착했어요. 네, 지금 내리고 있어요. 네, 이제 저희는 오토바이 빌리러 가볼 건데요. 제가 오토바이 탈 줄을 몰라서 이번에 한번 타보려고 시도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미션, 오토바이 <laughs> 연습하기.
네, 오케이. 오, 내비 보는 것 때문에 그래요.
브레이크가 다 틀리면 어떡해.
<laughs> 다행이다. 우리만 어려운 거 아니다.
예!
<laughs> 어렵네, 이거.
예!
쉽지 않네.
우리만 못하는 거 아니다.
쉽지 않아.
예.
여기 기스 있긴 해요. 이거 너무 쫄린다.
와. 그럴까? 자전거 타고서 한 바퀴 돌았어요. <laughs> 저희는 베트남 음식점 왔어요. 반미랑 스프링 롤 시켰어요. 와, 오토바이를 타면서 이 내비를 제대로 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삥 둘러왔는데 여기 제법 멋있는 사당 같은 걸 발견했어요. 아, 와, 뭐지? 우와.
여기는 뷰티비치입니다. 와, 물이 진짜 맑아요. 저희는 여기서 스노클링 하지는 않을 거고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잠깐 멈춰가지고 구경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지금은 거의 해안 쪽에 있으니까.
왜 거기도 해안으로 표시되지, 나? 아, 내가 여기 있구나.
아니, 중간이었어.
어.
와, 재밌겠다, 물놀이.
사람 많지 않은데?
여기도 괜찮네.
어.
저희는 스노클링 마쳤고 이제 망고 빙수 먹으려고 여기 잠깐 들렸어요. 망고는 없대요. 그래서 수박 빙수 시키려고요. 빙수 나왔습니다. 아, 힘들어라.
오르막길이네.
이제 소류구에서 마지막 Vase Rock을 보러 가는 길인데, 와, 여기 길이 꾸불꾸불 돼 있어가지고 여기 좀 내려가는 길이 힘드네요. 어휴, 힘들어. 여기 Vase Rock 왔습니다. 저희는 소류구에서 나왔고 여기 동강페리터미널 수산시장에서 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나름 참치의 마블링이 되게 실해요. 오, 대뱃살 같은 느낌? 맛있을 것 같아요. 짠.
저희는 관자하고 오징어 숙회, 그다음에 초밥 세트 2개 이렇게 시켰어요. 연어 초밥 나왔습니다.
아, 와사비.
와사비 직접 짜주시네요.
오.
<laughs> 주문한 게 다 나왔어요. 저희가 시킨 거 이렇게입니다.
관자부터 먹어야겠다.
관자 되게 비싸요.
어.
큰맘 먹고 시켰어요.
나는 하이컷 먹어야겠다.
해가 지고 있어요. 와, 저렇게 붉고 큰 태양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 내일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벌써 8일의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 다리가 예쁘네요. 마지막으로 과일 가게 와서 석가 있는지 확인했는데 석가가 없어요. 11월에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아침에 먹을 사과 2개만 샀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와, 파인애플 커팅 하신다. 우와. 여기는 과일 잘라달라고 하면 잘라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tax refund 받으려고 왔어요. 저희는 이제 대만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오늘 이제 돌아가는 날이에요. 깨알같이 tax refund도 받았고 지금 출국 신고하고 들어왔어요. 아직 새벽 시간이라 풍경이 이러네요. 다음엔 어디로 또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여행 때 또 인사할게요.